나 혼자 나왔다.
더러워 진짜.
<laughs> 야, 삼십오만 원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사신 오인팟 여러분,
저 없이 가세요.
아니 오인 한 번만 해봅시다. 사신의 심연 오인팟 클리어 영상입니다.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우리 엄청 세죠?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. 실제로 강하지도 않고요. 모든 파티원은 무과금으로 약 한 달 정도 플레이를 했습니다. 특히 저는 배틀 패스조차 단 한 푼도 쓰지 않았고 거래소에서 spec up을 위한 물건도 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멤버 중에는 결혼한 자제분이 있는 부부인 플레이어도 계셔요. 즉 무과금인 사람도 파밍을 어느 정도만 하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고, 피지컬이 엄청날 필요 없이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와 공략법만 숙지된다면 누구나 육 인클은 물론 오 인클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좋았어. 어, 위치 좋다. 들어와. 뭐야? 뭐야? 어? 뭐야? 어? 잠깐만. 어? 어, 괜찮아요? 오케이, 끊어주고. 어, 끊어주고. 어. <laughs> 좋았어. 어떻게든 수습이 됐다잉. 오케이. 당기고 벽에 밀어넣고 경로 공격 끝나면 바로 그림자 습격 넣어야 됩니다. 그 전에 넣으면 좀 헷갈리거든요. 경로 공격 끝나고 이거 끝나 어 오케이. 그림자 습격. 오케이. 단검 두 명이서 넣고 있으니까 거의 백 퍼센트 다 들어가지. 경로 공격 끝나고 그림자 습격. 아무것도 못하죠? 좋았어. 네, 팔천이백짜리 탱커입니다. 어, 파멸만 아니면 괜찮아요. 파멸에서는 솔직히 조금 힘들고, 파멸 아니면 그냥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자, shockwave 때 오케이, 이거 점멸기 끊겼어요. 지금 shockwave가 중간에 끊어졌잖아요. 이거 봐, 대사만 치고 점멸기 안 쓰죠. 거의 shockwave 날릴 때쯤 그림자 습격 해주면 웬만하면 점멸기 다 끊을 수 있어요. 이때 오케이, 이것도 점멸기 거의 끊어졌다고 봐도 되고, 이거 봐. 예, 끊겼죠? 이거 쉴드도 같이 끊겨요. 쉴드 자체를 안 써. 이 타이밍만 잘 맞으면. 이렇게 그림자 습격만 잘 써도 기동대장 개 쉽게 클리어. 자, 여러분 다섯 명이서 사신 한번 클리어 도전해보겠습니다. 낮 패턴 끝나고, 낮 패턴 끝나면 무조건 만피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시드님이랑 전투부대님도 힐 다 주셔야 돼요. 무조건 만피. 만피 아니면 아마 위험할 거예요. 갑니다. 음흠. 가운데로 만피 만들어야 돼요. 만피, 만피, 만피. 아이고. 아유, 씨. 다시 가봅니다. 셋, 둘, 하나, 고! 레디. 낫.
뭐 내가 낫이야?
자, 만피. 만피 만들어야 돼요. 바로 패링. 아이고, 못하셨네. 이제 한 명씩 버려야 돼요. 레디. 바로 패링. 낫. 누가 버려질 것인가? 나만 아니었으면 오케이. 엔젤님 버려!
아 근데 이거 왜 걸려?
아야야야야.
이렇게 되는 거야.
아이고, 아이고. 소자 쓸게요. 아이고. 내가 너무 가깝게 붙었다.
아 진짜. 와. 진짜 사악하다.
<laughs> 어, 나 혼자 살았나?
더럽다.
나 혼자 살았다.
더러워 진짜.
<laughs> 야, 삼십오만 원.
일로 와봐, 일로 와.
아, 삼십오만 원.
이럴라고 데려왔지? 이럴라고.
와. 야, 돈 잘 주네, 다리, 다리. 여보, 사신. 야, 사신 돈 잘 준다.
이럴라고 데려.
좋았어.